캘거리 온 지 5일차 정도 됐어요. 제가 좀 미친 짓을 한 것 같아요. 오늘 아침은 어제 먹은 된지를 또 데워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도 완전 맑고 어떻게 이렇게 날씨가 별로다가 축제가 딱 시작하니까 날씨가 이렇게 좋아질 수가 있죠. 제 네일이, 한국에서 받은 네일이 벌써 이만큼이나 자랐어요. 그래서 지워야 되는데 지금 이사하고 뭐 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못 지웠어요. 그래서 오늘 이거랑 페디도 지우러 갑니다. 그리고 좀 당분간은 네일을 쉬어야겠어요. 마켓플레이스에서 요거 이케아 거 샀거든요. 지금 이케아에서 할인해서 이게 200불에 파는 서랍 4개짜리인데 마침 여기에 또 올라왔어요. 이거 진짜 많이 올라오거든요. 거의 다 답장을 잘 안 해주는데 이분이 바로 올렸길래 바로 문의해서 자기가 배달할 수 있대요. 그래서 배달해주셨어요. 조금 얼룩들 있는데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은 두 번 닦긴 했는데 다시 얼룩들 위주로 한 번 더 닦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70불에 샀어요. 70불에 샀는데 여기까지 옮겨주셔가지고 80불 드렸거든요. 어쨌든 여전히 한 반값보다 더한 가격에 산 셈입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위에는 그냥 화장품 같은 거 올려놓고 화장대 겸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청소기를 아마존에서 샀는데 진짜 쌌거든요. 뭐 행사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할인해가지고 99불인가? 100불 안 되게 샀어요. 이거 청소기 핑크색 샀거든요. 진짜 장난감 같네? 이거 봐요. 완전 바비 청소기예요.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짜잔. 오, 너무 귀여운데? <laughs> 귀여운 것 같아. 저는 방금 위너스를 갔다 왔는데요. 위너스가 어떤 곳이냐면 새 상품인데 약간 아울렛 같은 개념이에요. 마샬도 그런 개념을 알고 있는데 새 상품인데 아울렛 상품을 이제 싸게 파는 곳이에요. 일본 다이소는 있지만 달러라마라는 또 이제 1,000원 샵 같은 데가 있거든요. 약간 질이 안 좋을 때도 있잖아요. 조금 더 괜찮은 질이랑 디자인 괜찮은 걸 찾고 싶을 때는 위너스를 가거든요. 위너스에는 정말 다양한 거 팔아요.
이제 옷이나 신발도 팔고 운동용품도 팔고, 운동용품 진짜 괜찮아요. 요가 매트 같은 거 사기 좋고, 저는 그런 데서 음식류는 그냥 뭔가 안 사게 되더라고요. 음식류는 좀 그렇고 후라이팬이나 냄비, 근데 이런 것도 아마존이 더 싸기는 한데 이제 급하게 하나씩 살 때는 위너스에 가서 사는 편입니다. 요 kitchen floor mat를 샀어요. 이게 재질이 고무 재질이거든요. 물이 닿아도 그냥 걸레로 슥슥 닦으면 되는 그런 재질이에요. 이걸 왜 샀냐면 이 싱크대를 쓰다 보니까 물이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매트가 있어야 되겠구나 해가지고 제가 오늘 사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패턴이 있는 매트인데 비슷한 거를 중국 사이트에서 찾아봤어요. 테무나 이런데? 근데 가격이 비슷하더라고요. 그러면은 그냥 차라리 바로 받을 수 있는 게 나으니까. 얘가 25불인데 테무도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쓰레기통 하나 샀는데 이게 한국 거예요. Made in Korea. 그래서 뭐 굳이 코리아가 아니어도 상관없지만 쓰레기통이라. 근데 10달러밖에 안 하더라고요. 쓰레기통이 은근 좀 비싸요. 그래가지고 한 20, 30불씩 다 하는데 이게 10불에 팔고 있길래 9.99불. 그래서 팔고 있길래 사왔습니다. 이거 화장실용으로 쓰려고요. 지금 화장실에 원래 제가 방에서 쓰던 거 갖다 놨는데 그거는 페달형인데 이거는 이렇게 오픈형이면서 구멍이 조금해서 좀 더 위생적이면서도 편하게 화장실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왔어요. 그리고 이 안에는 <laughs> 제가 이 안에 담아서 왔는데 짜잔! 너무 귀엽죠? 이 텀블러 이렇게 생긴 거 사고 싶었거든요? 뭔가 차에서 이동할 때 여기가 딱 맞다 그래서 그것도 좋을 것 같고 방에서 물 이렇게 담아가지고 마시기도 뭔가 컵은 오픈돼 있으니까 텀블러를 쓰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작은 텀블러들은 있는데 이렇게 큰 건 없어요. 근데 운전할 때 이렇게 이렇게 그냥 마시기가 좋은 것 같아서 이거를 샀고 요 빨대용 이제 청소하는 것도 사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텀블러고 스탠리 건 아니고요. 이거는 20불에 샀어요. 거기 가면은 좀 많이 보이는 브랜드 게 있거든요. 그게 뭐 좀 유명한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또 이렇게 생겼어요. 걔는 25불 정도 했는데 저는 이게 색깔이 더 예뻐서 걔는 약간 non-slip으로 기능성이 좀 있는데 얘는 그냥 스테인리스예요. 근데 아무튼 귀여워서 얘를 하나 사왔어요. 젓가락을 사야 되는데 이게 한인마트에서 사야 되나 하고 있다가 위너스에 마침 있는데 5달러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5개 세트 사왔습니다. 아무래도 젓가락이 없으니까 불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오늘 사서 62.96이니까 63불 나왔네요. 63,000원 정도? 화장품 정리 시간.
제가 이게 원래 스킨케어용으로 썼던 수납함이고 이것도 위너스에서 한 5, 6불 주고 샀는데 이 플라스틱 통을 뭘로 썼냐면 제가 그때 그 화장실에 서랍장이 있었는데 그 서랍장에 이거랑 뭐 다른 또 투명 케이스랑 해가지고 두 개를 넣어서 스킨케어 통으로 썼어요. 이제 화장품을 여기다 넣어놓으려고 해요. 이게 원래 사실은 냉장고용으로 알고 있어요. 냉장고에 이렇게 넣어서 꺼내고 뭐 하는 그런 수납함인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위너스에서도 이런 통이 꼭 그거 냉장고용으로만 써야 되는 이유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laughs> 이렇게 막 제 마음대로 쓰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얘는 다 비웠고요. 이거 요즘에 그 중국 사이트에서도 많이 팔더라고요. 언니가 준 건데 세포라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생긴 거 진짜 편해요. 이렇게 그냥 보자기인데 이렇게 열어놓고 여행 가서 이렇게 쓰다가 돌아올 때 이렇게 쇽 해주면은 끝이라서 너무너무 편합니다. 이번에는 달러라마. 달러라마는 한국의 다이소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다이소만큼 좋지 않아요. 다른 데보다 싸지만 퀄이 낮은 제품을 판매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아요. 특히 음식 같은 거는 절대 안 사는데 뭔가 느낌이 그 캐나다 현지 선생님이 옛날에 달러라마에서 음식 사 먹지 말라고. 얘부터 뜯어볼까요? 이거 슈즈 그 뭐냐 신발장이에요. 신발장 이렇게 생긴 약간 패브릭으로 되어 있는? 여기 가구들이 다 비싸서 그런지 이렇게 패브릭이랑 철로 되어 있는 소품 뭐라 해야지? 간단한 가구 같은 게 좀 많이 팔거든요. 그것도 뭐 그렇게 싸지는 않아요. 근데 한번 옛날에 그거 산 적이 있었는데 요것도 이제 그런 개념으로 파는 건데 달러라마에도 이걸 파는지 몰랐어요. 이렇게 된 것도 한 20불에 파는 것 같던데 이거 5불이래요. 이거는 제가 원래 쉬인에서 사려고 했는데 마침 갔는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옷장을 산 김에 여기 정리함을 사야지 하고 있었는데 마침 달러라마에서 2.75달러면 쉬인이랑 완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가운데가 완전 닫히네? 여기 지퍼가 있어서 이렇게 닫으면 되나 봐요. 냄새가 이거 한번 씻어서 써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에다가 속옷 같은 거나 양말 넣기 좋을 것 같아요. 브라 정리하는 거. 그래서 이렇게 길게 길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길다랗게 쇽쇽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뭔가 모양이 안 잡히고 흘렁흘렁해가지고 이거 쓸 수 있을까 잘? 텀블러 제가 좀 다양한 사이즈로 있는데 그런 거 씻을 때 쓰는 수세미.
이렇게 속옷 정리함이에요. 근데 이거 좀 큰 것 같아. 이렇게 크네요. 여기다가 차라리 얘를 환불을 하고 이거 두 개를 쓰는 게 나을까 봐요. 이제 빨대 있잖아요. 빨대 청소하는 건데 제가 오늘 텀블러를 샀어요. 그래서 그 텀블러가 빨대 꽂아서 먹는 텀블러라서 빨대를 좀 여러 개를 사고 싶은데 거기에 빨대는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빨대 닦는 용을 하나 샀고요. 이거는 변기에 꽂아두려고 이거 하나 샀고, 이거는 얼음 만드는 거. 그래서 저희가 얼음통이 따로 없어가지고 얼음을 만들어서 즉각 즉각 이렇게 빼서 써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플라스틱으로 된 애들은 이렇게 얼음이 되면 막 이렇게 해가지고 깨트려서 어디 담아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고무로 돼 있는 거라 이렇게 똑, 근데 그렇게 또 분리돼 있진 않아서 똑똑똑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얘가 더 편하지 않을까. 요거 감자칼이에요. 그래서 감자칼이 원래 약간 이렇게 생겨가지고 손잡이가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뭔가 느낌이 무서워, 이렇게 손을 쓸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하는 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이걸로 샀는데 어떤 게 좋은 선택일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생긴 건 처음 써봐가지고. 주방에서 쓰려고 걸어놓는 수건으로 샀어요. 주방에서 이렇게 손을 닦아야 되는 일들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쓰려고 저의 화장대에 놓으려고 제가 방금, 아니 방금은 아니고 제가 오늘 드디어 옷 서랍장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여기 위를 지금 화장대처럼, 제가 아직 청소 중이에요. <laughs> 화장대처럼 이제 쓰려고 하는데 이렇게 쓰려고 이 거울을 샀습니다. 거울이 이렇게 조절이 돼서 딱 서 있어요. 요거도 4불이네요. 빗이랑 거울 이런 거 되게 비싸게 팔거든요, 여기는. 이유를 모르겠어. 그냥 비싸게 파니까 이런 달러라마에서 이런 굳이 가격이 전혀 상관없는 애들을 사는 게 정말 좋습니다. 이거를 이렇게로 써도 되고 이렇게도 써도 되는데 그 신발을 넣으려면 여기 밑에 칸이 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뒤집어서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부분이 안 나오게 꽂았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죠. 그냥 쓰는 걸로. 딱 9켤레가 들어가겠네요. 이 위에는 부츠류를 넣을 거고 여기는 쪼꼬미들을 딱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부끄럽지만 저의 속옷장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레깅스들 넣어놨고 스타킹들, 팬티, 그리고 여기 양말, 그리고 브라까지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줬어요. 아, 훨씬 낫다. 제 짐이 밴쿠버에서 도착했습니다. 제가 보낼 때 holiday long weekend였어가지고 좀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금방 왔네요. 근데 짐이 제가 3개를 보냈는데 처음에 하나를 보내고 나머지 2개를 이틀 뒤에 보냈어요. 그 늦게 보낸 두 박스가 지금 먼저 도착했거든요. 제 가방들. 이게 구겨져서 와서 좀 걱정했는데 괜찮겠죠? 제 서랍장이 보이고요. 서랍장을 먼저 조립을 해서 옷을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접어서 보관하기도 편하고 가벼워서 좀 이렇게 들고 다니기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딱 보면 이렇게 슬라이딩도 되는, 괜찮지 않나요? 아, 무거워. 아, 드디어 슬리퍼. 너무 원했어. 잠깐 잠깐 내려갈 때 계속 운동화 신어가지고 제가 구두를 안 신는데 유일한 하나의 구두예요. 이건 진짜 딱 운동하는 데서만 신어서 엄청 깨끗해요. 이 샌들. 그냥 편하게 막 신기용? 이건 정말 싸게 사서 잘 신고 있는 슈펜에서 샀거든요. 이런 스타일 사고 싶어서 슈펜에서 샀었는데 근데 이거 진짜 잘 신고 있어. 짜잔. 너무 귀엽죠? 이번엔 로퍼예요. 오늘은 캘거리 온 지 5일차 정도 됐어요. 오늘은 어제 한 분이 viewing을 오셨고, 사실 밴쿠버에 오기 전에 viewing을 3명을 잡았는데 세 분 다 이제 갑자기 구하셨다고 viewing을 안 오신다 그래가지고 멘붕이었거든요. 왜냐면 7월 1일 시기를 지나면 이제 들어오실 분이 많이 없으니까 되게 애매하고 8월 입주자를 받기에는 제가 한 달 렌트를 이제 그대로 내야 되니까 좀 부담스러워하고 있었는데 들어오실 분을 구했어요. 룸메를 잘 구한 것 같고 집주인도 잘 만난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해요.
이것도 재밌겠다.
이거 엎드리는 거?
거야.
미쳤다. 생각보다 스릴이 쩌는데 여기? 제가 이런 스탠리 같은 텀블러를 샀거든요. 이게 있으니까 예뻐서 계속 먹게 되고 물을. 제가 물 진짜 안 마시거든요. 근데 얘가 있어서 그나마 좀 마시고 대용량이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이케아를 3번이나 왔어요, 여태까지. 그리고 제가 미친 짓을 했습니다. 침대랑 책장을 원래 배달 그 서비스를 하려 했는데 그게 59달러인 거예요. 너무 비싸서 그냥 제가 옮기려고요. 제가 살려는 침대가 그렇게 크진 않아서 옆 사이드가 반으로 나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지금 책장을 사서 넣었는데 뭔가 이 침대도 될 것 같아서 다시 사왔거든요. 근데 이 타이어들이 지금 문제인데 한번 잘 넣어볼게요. 다 실었거든요. 뒤에 보면 얘가 지금 침대고 쟤가 책장인데 제가 좀 미친 짓을 한 것 같아요. 얘네를 실는 것도 진짜 무거워. 이게 32kg고 책장은 솔직히 할만한데 생각보다 이 침대가 너무 무거운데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일을 저질렀는지 망해버렸어요. 살면서 낸 아이디어 중에 최악의 아이디어가 오늘이에요.